사랑아 놀자.
사랑아 놀자. 우리 친구들 안녕. 언니 오빠들도 안녕.
선생님도 안녕.
동생들도 안녕. 벌써부터 매워. 아, 자, 사랑, 오늘 우리 뭘 해볼 거예요?
오늘은 사랑이가 아주 매운 불닭볶음면 먹기로 할 거예요.
불닭볶음면, 새로운 불닭볶음면이 나왔어요. 먼저
사랑이는 까르보나예요.
자, 까르보 불닭볶음면, 요게 한정판이에요. 이거 빨리 안 먹으면 이제 못 만나요.
없어져요.
없어요. 그리고 자, 이어서 짜장, 짜장 불닭볶음면이 나왔습니다.
아빤 짜장.
야, 요것도 이제 한정판이에요. 빨리 안 먹으면 못 먹어요. 그래서 오늘 사랑이 아빠가 과연 아, 이 짜장 맛과 이 스파게티 맛이 나는지 안 나는지, 매운지 안 매운지 한번 먹어보도록 할게요.
네.
자, 그럼 먼저 아빠가 짜장 불닭볶음면 그리고 까르보 불닭볶음면을 끓여보도록 할게요. 우와, 맛이 어떨까요? 자, 먼저 네, 짜장 불닭볶음면. 우와, 그쵸?
맛있겠다.
까르보나 불닭볶음면.
오, 동그라미예요.
오, 오, 동그라미, 동그라미. 두 개의 면 색깔이 다릅니다. 자, 이제 소스를 넣어야 돼요. 이쪽은 짜장 불닭볶음면. 네, 소스를 넣어볼게요. 자, 여기 보면 이게 분말 스프가 이렇게 이쁘네요. 분홍색으로. 아, 매운 이제 소스가 들어가죠. 소스. 소스를 넣었으니까 자, 잘 저어줘야 됩니다. 자, 그리고 여기는요, 까르보 불닭볶음면. 맛있겠다. 오. 자, 드디어 아빠 다 끓였어요. 바로 이게 짜장 불닭볶음면. 어, 짜장면하고 똑같아요. 그냥 보면 짜장면이에요. 자, 그리고 사랑이는
사랑이랑 완전 스파게티 보여요, 스파게티.
까르보 불닭볶음면.
스파게티.
그냥 봐도 이 스파게티 같아요. 면도 그렇고 까르보 맛이 나는지 그리고 짜장 맛이 나는지 한번 먹어보도록 할게요. 자, 사랑이! 자, 먼저 까르보 불닭볶음면 사랑이 먹습니다. 오.
음.
자, 어때요, 사랑아?
하나 매운데요? 이거 애들 맛이에요.
아, 안 매워요?
왔다! 아, 왔다, 왔다, 왔다. 아, 아, 아.
왔어, 왔어, 왔어. 자, 이렇게 왔을 때는 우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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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유.
우유, 이럴 때 우유 마셔.
자, 매울 때는요, 우유를 먹어줘야 돼요. 아, 이게 처음엔 바로 안 오는구나. 왔어요? 이제 괜찮아요?
조금 나아졌어요.
오, 근데 사랑아, 이게 스파게티 맛이 나요, 안 나요?
네. 맨 처음에는 애들이 좋아하는 스파게티 맛이 나는데 이걸 삼키고 침이 꿀떡 삼키는 순간 이 매운 게 와르르
음. 왔다, 왔다, 왔다. 오, 그럼 아빠도 한번 까르보 불닭볶음면 한번 먹어볼게요, 여러분. 야, 제 면도, 오, 진짜 여기 보세요.
매울 거예요.
야, 이게 스파게티 면하고 똑같아요.
제 말이 맞아요, 아빠.
음!
그쵸? 제 말이 맞죠?
이거, 사랑아, 스파게티 아니야, 스파게티?
네, 맛있죠?
오, 맛있어, 맛있어.
맛있죠? 근데 왔죠? 지금 왔죠?
음, 아니, 잠깐. 아우, 땀나. 아, 왔다, 왔다.
왔지? 왔지, 왔지? 이니까 우유!
음.
이때도 우유!
아.
역시 이럴 땐 우유가 짱!
아, 야, 근데 스파게티 까르보 불닭볶음면, 야, 스파게티 맛이 나네. 근데 괜찮아.
그래도 이거 별로 안 맵네.
처음에는 괜찮고, 어, 중간중간 와요. 이번에 사랑아 짜장. 와, 어, 나 짜장면 냄새가 나.
아, 진짜요?
사랑아, 짜장면 냄새. 와, 완전 짜장면, 짜장면 냄새가 나요. 사랑, 이거 한번 먹어봐요. 오, 이번엔 짜장 불닭볶음면이에요.
사랑이가 먹어볼게요.
이것도 한정판이에요. 네. 어, 향기는 짜장면 냄새, 짜파게티 냄새가 나요. 오, 사랑이 잘 먹네. 오, 잘 먹어, 잘 먹어. 어때요? 지금 괜찮아요? 왔어? 또 왔어, 왔어, 왔어! 불닭볶음면의 맛이 왔어요. 매운맛이 왔네. 아, 매울 때는 우유를 드시면 좋아요. 자, 사랑아, 어때요? 어때요? 짜장 불닭볶음면은 어떤 것 같아요?
이것도 맨 처음에는 진짜 짜장면 맛이 나는데 이거를 삼키고 침을 꿀떡 삼키니까 또 와르르 몰려 와요.
음. 음. <laughs> 그래요? 와. 어우, 짜장 냄새가 많이 나. 자, 아빠도 한번 먹어볼게요.
아, 진짜
음, 맛있어. 와, 아니, 짜파게티 아니야? 짜파게티?
맛있어.
음,
아, 아, 물 한 잔 더 마셔요.
맛있는데.
우유 한 잔 더 마셔야 돼.
이제 왔다, 왔어, 왔어. 와. 여러분, 매운데 매운기가 조금 지나가면 맛있어요. 그쵸?
오!
자꾸 먹고 싶은 그런 맛. 맛이 그 맛이 나네요. 스파게티 맛이 나고 짜장면 맛이 나요. 하지만 끝은 맵다는 거, 그쵸?
맞아요. 여러분, 사랑이 혀가 지금 너무 매워 뜨거워요, 뜨거워.
아, 맵다 맵다. 자, 여러분들도 한번 꼭 한번 까르보 불닭볶음면, 짜장 불닭볶음면 꼭 먹어보길 바랄게요.
네.
이게 한정판이에요. 나중에 슈퍼마켓 가면 없어요. 먹고 싶어도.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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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세요. 빨리 빨리 빨리.
빨리빨리 먹어봐야 돼요. 알았죠? 자, 저희가요 두 개를 다 먹어봤는데 사랑이는 어떤 게 더 매운 것 같아요, 사랑아?
네. 사랑이는 짜장입니다.
짜장. 아, 그래요. 맞아요, 여러분. 아, 까르보보다 짜장 불닭볶음면이 조금 더 매워. 이건 아빠가 먹고 까르보는 사랑이가 먹어. 아.
이거는 사랑이가 내일 아침까지 사랑이 혼자 먹을 거예요.
<laughs> 야, 여러분들도요 까르보 불닭볶음면, 짜장 불닭볶음면 꼭 먹어보길 바랄게요.
히히히히.
우리 친구들 먹게도 괜찮아요. 우리 또 다음 시간에 또 찾아오도록 할게요. 여러분 안녕.
아니야. 아, 매워.
자, 사랑아, 우유 우유.
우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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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유.
아, 근데 아빠는 괜찮아. 짜장 맛있네. 맛있어. 음.